Whispers in my mind, I slowly drifting by. All the poems I wrote for you, they made me blind, they made me lie. Heard you in the rain, will you always be there? Last thing you said, sorry if it's too late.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카팀입니다. 오늘은 어떤 차량을 리뷰를 한번 해볼까요? 화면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은 뉴욕 경찰 시리즈들을 한번 만나보도록 해볼 겁니다. 근데 압도적으로 스케일이 큰 뉴욕 경찰들을 한번 만나보도록 해볼 건데요. 최근에 미니카샵에 들어온 제품들로 한번 여러분들한테 신제품을 소개해드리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 오늘 만나게 될 미니카는 바로 요 앞에 있는데요. 자, 인터내셔널 트럭입니다. 제가 이전 시리즈에서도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었고, 요렇게 펜스 두 개하고 그 다음에 동그란 꽃갈이 이렇게 두 개가 있다고 해가지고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상품이라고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이 제품이 출시된 지 벌써 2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미니카TV가 이 제품의 그린머신을 구하게 돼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래서 지금 그린머신 제품을 한번 만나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의 그린머신을 소개합니다. 짜잔! 여러분들 동일한 제품이지만 보시게 되면은 동일한 제품이에요. 동일한 금형이지만 분명하게 다른 크롬 그린으로 되어 있는 그런 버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큰 SD 트럭 시리즈들 같은 경우에는 바퀴가 크롬인 게 있고 이렇게 몸체가 크롬인 것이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바퀴가 크롬인 제품보다 더 희귀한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특별히 구독자 여러분들의 잘 볼 수 있게끔 한번 개봉을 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개봉하였고요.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크롬 그린으로 녹색으로 굉장히 밝게 빛나고 있죠. 그래서 약간 다른 제품이라는 느낌도 주는 부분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굉장히 선명하게 또 NYPD 로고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분도 동일합니다. 왜 이렇게 되어 있냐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겠는데, 같은 제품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같은 제품이지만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조립을 하게끔 난간을 끼워서 조립을 하게끔 되어 있는데, 한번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이렇게 조립이 되었고요. 이런 식으로 동일한 제품이라는 거 아실 수 촬영하고 촬영하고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다른 부분이 있다라는 거 이제 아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이 앞에 이 부분이 이제 짙은 이런 크롬 그린으로 되어 있다라는 부분을 빼고는 동일한 제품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비교해 보시면은 아실 수 똑같이 이렇게 있는 것도 동일합니다. 그래서 그린머신 제품, 요런 그린머신이 있는 게 또 이제 그린라이트만의 또 특징이니까 요렇게 두 개를 다 소장하시 보시는 것도 아마 나쁘지 않을 거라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미니카샵에 최신으로 들어온 따끈따끈한 신상 뉴욕 경찰 인터내셔널 트럭을 한번 만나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짜잔! 여러분들, 이게 2018년도 인터내셔널 금형으로 만들어진 2020년 신제품 SD 트럭 시리즈 9이에요. 그러니까 제일 최신 제품이라는 말씀, 제일 최신 제품이고, 뒤에 보시게 되면은 인터내셔널 워크스타 탱크, 탱커 트럭 NYPD, 그리고 맥트럭 콘크리트 믹서하고 덤프트럭 이렇게 나와 있죠. 믹서하고 덤프트럭은 제가 한번 여러 번 미니카샵 방문기 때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뉴욕시로부터 이제 저작권을 사용을 허가받았다라는 실이 이렇게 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전체적인 실루엣 자체가 굉장히 예쁘죠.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개봉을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개봉하였고요. 보시게 되면은 야, 이번에 새로 나온 제품이라 그런지 도색이 굉장히 예뻐졌죠. 기존에 유저 트럭으로 이금형으로 나왔던 여러가지 이제 일반적인 레이싱 팀에서 나왔던 버전들하고도 비교를 해봤을 때 요런 부분이라든지 아니면은 요런 앞부분에 요런 디테일들이 너무너무 좋아진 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여기 앞부분의 도색이 예전 거에 비해서 도색이 굉장히 예뻐졌죠.
예뻐졌다 매일 듣고 싶었던.
무슨 차이가 있느냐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좀 더 도색이 깔끔해진 그런 모습을 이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앞부분에 요런 디테일들, 플라이모브, 그리고 이거는 이제 유조 차량이니까 이제 인화성 물질 주의 표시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요거는 그러면은 여러분들 어디에 쓰이는 트럭이냐면은 뉴욕 경찰도 항공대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항공대라 그래가지고 헬기나 이런 비행기까지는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헬기 기지에서 이제 헬기 연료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수송하는 유조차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정말 특이하죠. 유조차로 경찰차가 있다라는 게 굉장히 특이한 부분이긴 하지만은 이런 식으로 실제로 있는 차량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그런 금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있는 게, 그린라이트는 실제로 없는 차량을 만들지 않고요. 만약 만든다고 하더라도 그러면 이미지카라고 분명하게 명시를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오는 차량들이 굉장히 디테일하고 실제와 다르지 않다라는 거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여기 부분을 살짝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안에도 이렇게 멋지게 표현, 보시게 되면은 안에 이렇게 주유구랑 이런 것들이 정말 세세하게 잘 표현이 되어 있죠. 그리고 킵 백 500피트 해가지고 500피트로 떨어지세요, 이런 식으로 이제 인화성 물질 차량임을 충분히 표시를 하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아주 디테일하게, 안쪽에 아주 디테일하게 너무 멋지게, 그리고 여기 안쪽엔 또 디테일하게 또 도색까지도 다 해놔서 너무 괜찮은 모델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덮어서 이렇게 가까이에서 보시게 되면은 더 이렇게 디테일하고 이렇게 하나하나 놓치지 않고 정말 똑같이 만들었다는 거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존 듀라스타, 기존 인터내셔널 트럭하고 조금 다른 부분이 보시게 되면은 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바퀴가 이렇게 그러니까 3페어라고 해가지고 세 쌍으로 이렇게 되어 있지만, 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되면은 6쌍으로 되어 있죠. 근데 요거 바퀴가 조금 위로 올라가 있는, 평소에 그 힘이 별로 필요하지 않을 때는 이 바퀴를 위로 올려가지고 연비를 최소화시키고, 평소에 이제 힘이 많이 필요한 적재를 했을 때 차량 전체 무게가 무거워졌을 때는 요 바퀴를 내려서 또 그만한 효율을 내는, 그러니까 물건을 적재하지 않았을 때, 그 기름이 가득 차, 기름이 안 들어있을 때는 요 타이어를 올려가지고 이제 연비를 많이 이제 효율적으로 줄이는 그런 기능을 하는 거라고 이제 보시면, 요거 차이는 아마 실제 차량들도 아마 이게 차이가 조금씩 아마 있지 않을까 싶어요. 데칼 위치나 이런 것들은 실제 차량과 동일하게 만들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시리즈에서의 차이가 아니라 실제 차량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간단하게 인터내셔널 트럭들을 한번 만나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이런 그린머신 제품이 같은 제품이지만 이렇게 달라 보이는 모습, 되게 독특한 모습을 가지고 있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수 있는 제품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맨날 미니카TV 구매하지도 못하는 제품들 맨날 가지고 좀 약 올리는 것 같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구독자분들도 가끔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요 제품 같은 경우에 구매를 할 수 있고, 요 제품도 지금도 아직도 미니카샵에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는 여러분들이 쉽게 이제 만나실 수 있고요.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인기가 많으니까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까요. 지금 촬영 시점으로 서둘러서 구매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멋진 미니카들로 찾아뵙는 미니카TV 리뷰 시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미니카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Heard you in the rain. Will you always be there? Last thing you said. Sorry if it's too late. Heard you in the rain. Will you always be there? Last thing you said. Sorry if it's too late.